지금 제가 밖에 잠깐 일이 있어가지고 갔다 왔는데, 근데 비가 진짜 미친 듯이 오더라고요 오늘. 아, 오늘 창문도 열어놓고 텐트도 이불 빨래도 다 밖에 널어놨거든요. 아, 진짜 너무 걱정되는데. 아, 제발. 아, 없다 없다 없다. 아, 큰일 났다. 이불이 없어졌다. 어, 텐트 어디 갔지? 어, 내 텐트. 아, 어. 아니, 내 텐트 어디 갔노? 어, 텐트가 여기 있어? 주인 아줌마가 텐트 넣었구나. 아, 내 이불. 내, 내 이불. 아, 내 침낭 저기 있는데? <laughs> 내 침, 내 침낭. 어, 이거 어떡해? 어, 저 전기줄 만져도 되나? 아, 진짜 인생이 피곤하다. 초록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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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불. 아, 간판도 안 보여. 간판도 저기 장사 하나 불 꺼져 있는데? 여기 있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영업 종료.
아, 사장님 취하셨어요? 사장님.
아니, 이게 술 먹으려고 먹은 게 아니라 안 먹어본 술이 있어서 먹어봐야 되잖아.
예.
하이볼을 <laughs> 비교해보느라고.
오픈 날인데 손님이 한 명도 없는데. <laughs>
아니, 난 홍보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했어. 야, 야, 근데 이거 한번 먹어봐봐.
아, 사장님, 가게를 아니, 아니 그 사, 사, 어, 상관없어.
야, 아니, 하이볼이 원래 너 술 먹어도 되냐? 너
하이볼이 뭔가요? 수제비요. 아, 수제비요 좋네요. 일단 저는 수제비 한 잔 줄래요? 매콤 떡볶이.
떡볶이, 떡볶이 강추.
떡볶이 하나 주세요. 어, 맥주 좋다. 아, 이렇게 술을 드시면서
요리는 종합예술이라는 얘기 들어봤나요?
그런 말 못 들어봤지 나는.
그래? 음. 종합예술이라고 하거든?
네.
종합예술에 술이 빠지면 안 되겠지.
네. 아, 요리는 예술인데 술이 빠지면 안 된다.
<laughs> 그치, 예술과 술은 떼어놓으려야 떼어놓을 수가 없.
네.
매콤 군침 떡볶이 나왔습니다.
아, 좋네요.
치즈는 오늘 처음 오신 손님이어가지고 오픈하고 처음 오셔서 제가 서비스로 드렸습니다.
네. 아니, 나름 약간 하트 만든 것 같은데 맞나요? 제가 봤을 때는 아무래도 저 친구는 그냥 가게를 재미로 하는 것 같아. 그래서 십 년째 넘게 알고 지낸 친구인데 쟤는 원래 저래. 저랑 비슷해 약간. 지 좋으려고 사는 거지 그냥. 야, 진짜 뻥 안 치고 맛있어. 야, 떡볶이 안 좋아하는 내가 이 정도 맛있으면 떡볶이 좋아하는 사람 진짜 좋아하겠다.
떡볶이 별로 안 좋아해.
나 별로 안 좋아해. 이거 뭔 파스타야?
오일 파스타.
오일 파스타?
하자 하자.
좋지.
고맙다. 멀리까지 와줘서.
뭐야, 고마워. 뭘.
제가 봤을 때 오늘 한 팀도 안 올 것 같습니다. 일단은 유튜브 각으로는 thank you인데 안 오면 <laughs> 오픈한 가게에서 손님이 한 팀도 안 온다. 난 thank you야. <laughs> 일차에서 thank you인데 저기 사장님 저기 저 저 저 저 좋아서 저 좋아서 졸도하고 있는 사장님 뭐라고요?
술이나 더 먹자고.
술 먹자고?
알았어.
여러분, 저 사장님 방금 말하는 거 보이죠? 술이랑 먹자고 합니다.
너 오늘 오는지 몰랐거든?
어.
근데 너 안 와도 나 혼자 이렇게 하려 했어.
아, 그래?
어, 나 혼자 파티하려고, 오픈 파티.
혼자?
어. 언제나 영화처럼, 영화처럼 하는 거지, 이렇게.
어.
나 여기서 자고.
어.
난 지금 여행 온 거야.
어.
어, 그렇지.
세계여행 갈 필요 없고 나는 이 공간이 내 여행지다.
어. 난 진짜 생활이 여행처럼 너, 그, 뭐야, 타이틀이 그거잖아.
어.
그건 나 여기서 실천, 실, 실천하는 거지. 진작, 진작.
아, 우리 사장님 약간 취기 올라오시는데, 사장님. 어, 아, 사장님. 오픈날 손님이 없어도 이렇게 기분 좋아하는 미친 사장님이 있습니다. 아, 이게 크다고, 치마가.
아니, 혹시 팔을 채우라고 얘를, 얘를 잡아당겨, 얘를. 빡 잡아당겨, 빡. 빡. 거울 보고 딱 네 원하는 높이까지 얘를 치켜 올려. 혹시 멜빵 바지처럼. 이걸 이렇게 섹시하게 이렇게 해.
나 이렇게 입고 있어. 어, 야, 이거 느낌 있는데? 비빔면? 비빔면?
아, 빨리 들어가, 들어가. 비빔면 정도 할 수 있잖아.
비빔면 나 못하는데?
아, 할 수 있어. 얘 열어봐.
활동 비빔면?
어, 팔도 비빔면. 면 끓이고 물 다 버려. 그러니까 물 양도 맞출 필요 없어. 그 다음에 비빔면이랑 소스랑 비벼.
응.
그럼 돼.
어디 가자고?
농구하러 가자고, 농구하러.
지금 농구하러 가자고?
아니, 요거 비빔면만 먹고.
농구하러 가자고?
어.
가게는?
아니, 괜찮아. 오늘 괜찮아. 면 넣어봐, 면 넣어봐.
면을 이거는 다 하고 비비는 거잖아, 마지막에.
너 하고 싶은 대로 해봐.
아니지, 야, 이거는 다 물 빼고 짜파게티처럼.
어.
그래, 여기서 이게 넣었다가 또 일부러 바보인 척한다 그런 소리 들을까봐.
일부러 바보가 아니라 원래 그러잖아.
어디, 어디 있는데?
아, 거기, 거기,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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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 아, 이 젓가락이야? 야, 이거 끄면 돼, 이제? 다 했다 싶으면?
아, 니가 먹어봐야지.
뭘 먹어봐? 나 안 먹어봐, 원래.
아, 한번 먹어봐봐. 이거 써?
아니?
구독자들이 너 해달라고 했으니까 요리 컨텐츠.
아, 또
<laughs> 이렇게 해놓고 이걸로 하면 어떡해.
아, 뭐 이딴 걸 샀으면 좋은 걸 사지.
아, 그, 야, 이케아 거야.
아, 그래?
응, 잘 봐라.
응.
팍 보!
왜? 물 빼야 되는 거냐?
아, 다 보라고.
왜?
아, 면 안 떨어지잖아.
아, 그치. 이거 얼음 왜 넣는 거야?
좀 차가워, 면이?
많이 차가운데?
어, 결자?
응.
어, 만족스러워하는 표정이네. 응.
응, 아주 좋아.
그리고 이제 맨손으로 할래?
비벼.
아니면, 아, 그거 말고 맨손, 손맛, 손맛이 있어야지. 그치, 그치. <laughs> 너 요리하는 거 처음 찍는 거 아니냐? 달고나 커피 이후로. 이 엄지랑 이렇게 요 세 개로 해서 이렇게 싹싹 하면 네가 나름대로 일단 예쁘게 담아봐. 가운데다가 예쁘게 담으라고. <laughs> 과감하게 해.
잠깐만, 안 나오는데, 얘가? 어이씨. 자, 채코제 비빔냉면, 팔도 비빔면.
팔도 비빔면. 나, 내, 나. 그 어때? 괜찮아?
어, 그래? 내가 하면 언제나 맛이 없어, 음식이.
음. 맛, 맛없네.
어떤, 어? 뭐라고?
맛없네. 비빔면 맛없기 쉽지 않은데.
내가 왜도 안 드시냐고요, 이거.
<laughs> 못, 못 먹겠어. 비빔면 남긴 적이 없는데.
너를 이상한 바퀴벌레야?
불었는데 초가 다, 초가 다 불었는데, 불 끄는데 얘가 날아갔어.
아, 초가 날라갔다고? 신인가?
여기, 여기는 눈이 오고 비가 오고 여기는 끄떡 없는데요. 저희 공 좀 같이 좀 던질게요. 어떻게도 안 들어가네.
어. 어, 나 슬슬 피곤한데 우리 이제 슬슬 이불 깔자.
자, 자자. 어.
어, 이거 이렇게 깔아놓고 여기서 이제 머리를 두고 잔다 이 말이죠. 근데 보통 가게에서 자는 거를 좀 불편하게 생각하시는 업주분들이 많은데 가게에서 자는 거 괜찮나요?
우리 가게라기보단 이제 이게 책 속으로 여행한, 영화 속으로 여행.
어. <laughs> 아, 우리 지금 여행 이제 가는 거구나.
그냥 여행 중이에요 지금.
아. 뒤에서 뭔가 이렇게 좀 차가운 기운이 좀 올라오는 것 같은데요? 됐다. 어, 괜찮다.
야, 야, 요, 야, 요, 요거 한, 요거 딱 까니까 딱, 딱, 딱.
딱 끼친 김치지.
어, 어, 딱, 딱.
네. 옥탑방 이상주의자가 동탄 호수공원 이상주의자를 만나고 왔다.
지, 지하, 지하.
지하. 여기 밖에 지하가 아닌데 여기 지금 자꾸 지하로 가십니까? 취하신 것 같은데요?
아, 지하 안 했어. 아, 지하야, 근데? 여기. 아, 여기 뭐라 그래? 창고라고 하나, 그러면? <laughs>
어, 손님 대접이 확실하네. 음, 아주 좋아.
인생을 살면서 하지 않아야 될 두 가지. 충고하지 말 것.
음.
그리고 충고 듣지 말 것.
음, 알았어.
전, 전날
근데 오늘, 오늘 제가 선생님한테 충고를 많이 한 것 같은데?
아니야. 그건 충고가 아니야.
그건 뭔데?
그건 꿀팁.
조언과 충고의 차이.
듣는 사람의 표정. 어, 더 얘기해줘. 어, 맞아. 이거는 조언. 그리고 어, 어 맞아 맞아. 아야, 근데 어, 얘기해봐 얘기해봐. 이건 꿀팁. 근데 충고는 아, 네.
그러면 충고는 약간 잔소리랑 느낌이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되나요?
잔소리도 종류가 많거든.
어.
족같은 잔소리야, 따뜻한 잔소리.
아.
어, 따뜻하게 해주세요.
따뜻해야 돼 인생은. 존나 따뜻하다. <laughs> 근데 근데 인정하는 게 오늘은 진짜 최고의 오픈 날이야. 나는 그냥 오늘 완벽한 하루였고 손님은 너가 유일했어. 오늘 오픈하는 날이었고. <laughs> 근데 나는 이렇게 오픈이 완벽할 수가 없어. 아름다운 오픈이야 오늘. 아름다운 오픈이야 오늘. 아름다운 오픈이야 오늘.